놀라운 꿀팁 아홉 가지. 노화를 멈추는. 안녕하세요. 노화 속도를 늦춰서 수명을 늘리는 방법. 저속 노화란 세포와 조직의 손상 속도를 줄여 신체 기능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
첫째, 저속 노화가 수명을 늘리는 이유. 하나, 만성 질환 예방, 심혈관 질환, 당뇨, 치매 노화 관련 질병의 발병률이 감소. 둘, 세포 재생 촉진, 손상된 세포를 더 빠르게 회복하고 새로운 세포를 생성. 셋, 활력 유지, 체력, 근육량, 피부 탄력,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 둘째, 저속 노화 꿀팁 아홉 가지. 하나, 식사 목표를 설정할 것. 무조건적인 저탄고지가 아니라 체중이 빠지는 시간, 체성분 전환을 위한 시간, 체중 및 근육을 늘리는 식단 중 자신의 몸에 맞는 식사 목표를 설정. 둘, 단순당과 정제 곡물 제한하기, 식사 시간 제한하기, 내 몸에 필요한 열량 계산하기의 삼 차원 절식은 노화를 느리게함. 셋, 지중해식 식단과 고혈압 환자를 위한 식단의 장점을 적용한 마인드 식사는 노화를 지연, 뇌의 인지 기능 저하와 치매 예방에 효과적. 넷째, 근육 테크를 시작할 것. 제대로 걷기 위한 올바른 자세와 방법, 근육 강화법을 익혀 제대로 걸을 수 있는 몸부터 만들 것. 다섯, 앉는 자세. 잘못된 자세는 만병, 바른 자세는 근골격계를 넘어 신체 전반과 마음에까지 영향. 여섯, 코어와 둔근에 집중할 것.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운동으로 코어와 둔근을 젊게 지키킬 것. 일곱, 익숙한 것을 버리고 새로운 자극을 찾을 것. 뇌에는 인지 예비능이 있고 이것이 높으면 나이가 들어 뇌 기능이 떨어져도 치매에 걸리지 않는다. 여덟, 내게 필요한 수면 시간을 찾을 것. 잠이 부족하면 운동을 해도 근육이 늘지 않고 다이어트를 해도 식욕을 주체할 수 없다. 아홉, 명상과 호흡으로 전반적인 생활 속 스트레스 관리는 물론 몸과 마음을 편하게 하는 명상과 호흡법을 익히도록 하는 것. 출처, 느리게 나이 드는 습관, 정희원 지음, 한빛라이프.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